네, 안녕하세요. 유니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뭐 앞전에 이제 대규모 유증 발표 이후에 주가가 이제 급락하고 다시 회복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이 종목 지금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핵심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유니슨이 이런 상승 추세를 잘 이어가다가 자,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오고 나서 악재가 하나 나왔어요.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라는 악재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이제 급락세를 한번 보였는데 이 하락을 다시 천천히 회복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이번 유상증자 규모도 꽤 크고 한 육백사십이억 정도. 그리고 이제 유상증자의 목적이 뭐 기업 운영자금이라고는 하는데 지금 유니슨이 가지고 있는 이 재무적인 리스크에 또 대응을 하기 위해서 고육지책으로 나온 결정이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간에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는 보통은 악재로 받아들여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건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이거는 뭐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이제 리스크도 아니고요. 뭐 갑자기 유상증자 발표할 거는 기업의 내부자가 아닌 이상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하락이 나온 건 나온 거고, 근데 이게 보통은 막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내리기보다는 단기 악재로 좀 반영이 되고 원래 흐름을 되찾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유니슨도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 또 앞전에 나왔던 급락세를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이거 하락 나왔던 구간 있죠. 이거를 조금 메꿔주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이게 앞전에 여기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가 크게 터졌단 말이에요. 그건 이, 그럼 이거는 매수의 힘이 훨씬 더 강력한 이 거래량이에요. 자, 근데 매집은 들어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뒤에서 나간 흔적은 없죠. 뭐 여기서 이제 급락한 날 거래가 좀 많이 터지긴 했는데 앞전에 비하면 적다. 자, 그러면 이 앞전에 여기서 장대 양봉 만들어낼 때 매집이 들어왔던 세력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세력이라고 이 종목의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줄 알았을까요? 몰랐겠죠. 그럼 이거는 여기서 들어온 세력들도 물려있는 거다. 네, 여러분들 이런 세력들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과 다르게 자금력이 굉장히 세죠. 뭐 이제 개인 투자자들처럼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수십억, 수백억을 이제 자금을 운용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얘네는 물리면 안 돼요. 손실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금액을 손실을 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주가를 이제 올리려고 한다. 네, 앞전부터 이렇게 거래가 크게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매집은 꾸준히 좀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내려가더라도요, 이 매집이 들어온 세력들의 이제 받쳐주는 힘이 좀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악재도 맞고 이제 주가가 좀 힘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이슈였는데 또 금방 이런 식으로 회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걸 봤을 때 유니슨의 차트의 추세는 어느, 어느 정도 이제 살아있다, 힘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앞전에 급등 나왔다가 지지가 됐는데 여기가 깨졌죠. 근데 지금 슬금슬금 다시 올라가면서 자, 이 갭을 메꿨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유니슨의 이 시세는 이 천칠백오십 원 라인 있죠. 제가 파란색 선을 그어놨는데, 자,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원래 흐름을 또 되찾아갈 수가 있다. 근데 지금은 이 천칠백오십 원 이제 돌파를 앞두고 있으니까 이거 돌파하기 전에는 우리가 좀 담아놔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또 있는데, 유니슨이 이제 급락하고 나서 지금 거래가 확 줄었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거래가 줄어들게 되면 차트가 약해지면서 밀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거래 터졌다가 이제 거래 줄어들면 밀려야 되는데 얘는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은 거래량으로도 올라간다라는 걸, 이 종목 이제 매도 물량 큰 거 나올 건 다 나왔고 이제 앞전에 매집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제 뒤에서는 많은 힘을 쓰지 않아도 적은 거래량으로도 주가를 이렇게 쉽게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유니슨이 사실 원래부터 이 상승에 끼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잖아요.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 이슈가 있을 때 또 이제 탄력적인 상승을 보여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변수가 있어서 잠깐 내려왔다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이건 이제 단기 악재로 반영이 된다 그랬죠. 잠깐 반영이 되고 다시 원래 흐름 되찾아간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유니슨 이제 볼 때 이거를 꼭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자, 앞전부터 이거 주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면요. 고점 찍고 쭉 하락 추세를 지금까지 이어왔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달라진다라고 했죠. 이 하락 추세가 끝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옆으로 가더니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고 있어요? 추세 자체가 전환이 되고 있다. 상승으로. 근데 유니슨의 이 추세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전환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이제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이게 뭐 정치적인 것과도 연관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진보 쪽에서 정권을 잡으면 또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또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자체는 단기적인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이번 정권 안에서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긴 거예요. 그럼 지금 유니슨의 호재와 악재를 비교를 해봤을 때, 자, 지금 나온 악재는 물론 단기 악재지만 이 종목의 추세 자체가 바뀔 만큼 큰 호재인 이 호재에 비교, 비교할 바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유니슨은 기본적으로 내려갈 이유보다 올라갈 이유가 훨씬 더 강한 종목이다. 그래서 물론 지금 이 악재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다시 여기를 뚫어내고 원래 흐름을 또 되찾아간다면 남은 하반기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을 볼 때 매집 구간이 어디냐면, 자, 요거 이제 지금 제가 선을 두 개를 그어놨어요. 자, 천칠백오십 원이랑 천오백 원 사이. 자, 여기 있죠. 여기가 이제 갭 하락으로 떨어졌던 자리. 그래서 이 안에서는 이 여기서는 이제 매물 공백 구간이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집 구간은 천칠백오십 원에서 자, 천오백 원 사이 있죠. 자, 여기서 매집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돼요. 그리고 이 천오백 원 라인은 앞전에 중요한 지지선으로 또 작용을 했던 구간. 물론 단기적으로 한번 이탈을 하긴 했지만 이거는 이제 일시적으로 이탈하고 회복한 거라서 결국에는 한 천오백 원 라인 지켜지고 있다. 그럼 결국에는 이거 이제 여기 뚫어내기 직전에 이제 담아두는 관점으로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유니슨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아, 천칠백오십 원 아래로 그리고 천오백 원 위로 이제 매집을 해 나가면 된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당장 엄청나게 뭐 급할 정도는 아니고 살짝 눌림 나오면 한 다음 주부터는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종목 이제 타점 다시 한번 나올 때 진입을 해볼 건데, 또 이제 타점 나오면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저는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간혹 제 문자 받으시고 이제 수익 나신 분들이 이제 고맙다고 저한테 이제 선물 보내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마음은 감사하지만 저는 이런 것도 안 받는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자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그러면 제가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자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럼 유니슨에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또 문자 타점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왜 여기서 매수를 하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이제 공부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니슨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이 종목 차트를 살짝 더 넓게 봐볼게요. 이게 사실 지금 나오는 시세가 이게 앞전부터 이제 준비가 되었어요. 이게 이제 올라간다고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앞전부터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강력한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보면 이거 유니슨 앞전의 차트를 보면요. 자, 이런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이 바닥권에서 강력하게 계속 떴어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유니슨의 목표가는 못 찍었다. 제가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이거 올라가면 세력들의 목표선 닿는 지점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유니슨 보면 앞전에도 자, 매집 타점 뜨고 올라가다가 노란색 선 부딪히고 고점 나오고 떨어지고 또 매집 타점 뜨고 올라가서 이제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 타점 뜨고 그 다음에 고점 찍고 떨어졌어요. 자, 그러고 나서 매집 신호 뜨고 그 다음에 아직 목표가 달성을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물론 변수는 생겼지만 또 중요한 지지 라인이나 아니면 차트 흐름을 전체적으로 다 깨지는 않았다. 그럼 올라가다가 이렇게 눌림 나오거나 쉬어가는 이런 타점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공략을 해서 그 다음 목표가 달성을 할 때까지 또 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유니슨의 이제 다음 목표가는 일단은 한 이천삼백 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세력들의 목표선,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죠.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가 또 이제 앞전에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전고점 부근이 형성이 되어 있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중요한 저항대를 뚫어낼 때는 그냥 막 이렇게 뚫어내는 게 아니라 올라가다 부딪혔다가 좀 내려왔다가 아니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유니슨이란 기업은 지금 우리가 이제 무작정 막 큰 상승을 노린다라고 해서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매수 타점 나오면 매수해서 매도 타점 나오면 매도하고 그 다음에 눌림 나올 때 더 싸게 살, 더 싸게 살 수 있을 때 다시 잡고 그 다음은 상승 노리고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매물대를 뚫어낼 때는요, 이게 주가가 그냥 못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부딪히고 매물 소화하는 과정도 좀 나오고 눌림도 나오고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유니슨도 한 방에 무조건 큰 상승을 노리기보다는 자, 시세 한 방 나오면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눌릴 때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또 매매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워낙 변동성도 크고 이제 변수가 조금 많아요. 이런 이제 세력들의 급등, 급등도 나오지만 이 눌림이나 찍어 누르는 흐름이나 뭔가 이제 급락도 나오죠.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좀 대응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변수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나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타점을 또 직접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매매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어느 정도 잡아드리긴 하죠. 자, 이 구간에서 매집, 그 다음에 매도를 하면 되는데 이제 변수가 많고 이 변수에 의해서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과 팔아야 되는 타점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으니까 정확한 타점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문자로 다 알려드리는 거죠. 실시간으로. 그래서 이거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 위에 제 번호 띄워놨다 그랬죠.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된다. 아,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요, 제가 또 유니슨뿐만 아니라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제 관심 종목 중에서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영상도 올려드리고 또 이제 중요한 종목들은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문자로도 챙겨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사실 시장은 좋으니까 시장이 나쁘지 않아요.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유동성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우리가 이럴 때 시장 좋을 때 좀 물 들어올 때 노를 좀 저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자, 우리 칠월 달에는 매매 한번 잘해서 우리 여름 휴가비 한번 벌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팔월 달에는 여름 휴가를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칠월 달에 열심히 매매해서 여름 휴가비 벌어놔야 되니까 저도 벌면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챙겨드릴 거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우리 같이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유니슨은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 우리가 눌림 타점, 이 박스권 안 매집 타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